산에 사는 남자가 있었는데 이 남자는 53살이야. 몇 살이라고요? 53살. 근데 이 남자는 운동이라 운동을 얼마나 잘하는지. 그 남자가 몸이 좋으면 뭐가 더 좋아하죠? 어? 그 시기 <laughs> 정력이 좋잖아. 정력이. 그래갖고 이 남자가 정력이 너무 좋으니까 앞집에 있는 새댁이 33살밖에 안 됐어. 그래가지고 이 여자를 꼬셔가지고 막 이렇게 가지고 꼬셔서 이제 한번 했어. 하고 이제 잘 맞으니까 계속 했겠지. 근데 이제 또 밥을 먹으러 갔는데 그 밥집 사장님이 여사장이야. 58살. 33살, 58살. 이 여자랑도 또 이렇게 한 거야. 그래서 밖에서 다 풀고 다니는데 집에 가면 어때요? 머리를 푹, 머리를 푹. 이 머리가 뭔지 알지? 뭔지 알지? 뒤는 안 보일 것이요. 이게 뭔지 모른다고? 몰라? 아, 몰라도 돼야. 이 집에만 들어가면 이제 뭘 하려고 그러면 머리를 숙이니까 하고 있는데 아내가 너무 화딱지가 나니까 불알 불알 걷어찼어. 뭘 걷어찼다고? 아, 내 입으로는 차마 얘기를 못하겠어. 하여튼 뭐라를 걷어찼어. 한 번만 찬 게 아니고 여러 번 걷어차가지고 여기가 영구적으로 상실이 된 거야. 남자 무시를 못하게 됐어. 어? 얼마나 여자가 아내가 화가 났으면은 그래 안 그래요? 어? 바깥에서 다 하면서 자기한테만 고개를 항상 숙이니 열포딱지가 나겠지? 안 나? 아, 이쪽은 다 아가씨야? 한 번도 못 본 것처럼 왜 그래요?